가처분 신청 시 법원의 심사 기준은 무엇인가요? 법원은 가처분 신청을 심사할 때 권리보전의 필요성과 긴급성을 중점적으로 검토하며 신청인이 주장하는 권리의 존재 가능성과 이를 뒷받침하는 소명자료의 충실성을 판단합니다. 또한 본안 소송에서 승소 가능성이 상당한지, 가처분이 없을 경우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위험이 있는지, 그리고 가처분 집행으로 인한 상대방의 불이익이 과도하지 않은지도 고려합니다. 실무적으로는 신청서 작성 시 권리관계와 사실관계를 명확히 정리하고 증거자료를 체계적으로 제시해야 하며 특히 긴급성을 입증하는 시간적 상황적 근거가 중요합니다. 담보 제공 여부와 규모도 인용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사전에 자금 계획을 세워야 하고 상대방의 반대 가능성을 예측해 이에 대응할 논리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증거 구성과 절차 설계를 철저히 하면 인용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